어, 괜찮습니다.
네, 어, 좋습니다.
예, 요런 판매.
둘, 셋. 아, 너무나 반갑습니다. 정말 꿈만 같고 한없이 감사한 날들을 보내고 있는 여러분의 신인 가수 다미다미 천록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어, 먹은 어, 순댓국밥을 그릇으로 양을 세자면 정말 셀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저에게는 정말 소울푸드고 왠지 모르게 약간 순댓국을 먹어야 약간 힘이 나는 그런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만큼 저한테는 좀 소울푸드 그런 음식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순댓국입니다. 가마솥 순대국밥은 말이죠. 양이면 양, 또 착한 가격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맛까지 아주 꽉 잡은 정말 최고의 이 순댓국 브랜드가 아닌가. 아, 거기다가 또 별미가 또 있습니다. 이 순댓국만 있는 게 아니라 아, 뭐 오징어 볶음, 함박 스테이크, 소곱창 전골, 뭐 이런 다양한 또 안주류들까지 아, 알차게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. 정말 정의가 브랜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미 딱 발표가 되는 순간 아, 너무 멍해가지고 날부터 지금까지 저는 아직도 시간이 좀 멈춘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어, 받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앞으로 이제 천록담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또 트로트라는 장르로 무대에 설 텐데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. 지금처럼 정말 소소하고 행복하게 계속해서 노래를 하고 싶은 게 저의 일단 활동 계획입니다. 제가 늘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진정한 행복이란 우리가 찾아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우리 주변에 있는데 그러니까 발견하는 거죠. 저 또한 그 노래로서 여러분들께 그런 걸 조금이나마 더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또 많이 할 거고요. 감사합니다.